안녕하세요. 애니메이터 금손입니다. 오늘은 constraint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우선 constraint이 무엇인가를 알아야겠죠? 직역하면 제약 통제라는 의미입니다. 마야에서 물체와 물체를 이어줄 때 사용하는 기능으로서 attribute를 선택적으로 골라 제약을 걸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공부하는 분들이 가장 크게 좌절하는 부분이 constraint이죠. 종류가 다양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Parents에 대해서만 얘기하겠습니다. 기본 사용법입니다. 구분하기 편하게 부모 P와 자식 C로 칭하겠습니다. Parent Constraint Setup 방법은 P를 선택 후 C를 선택하고 Parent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옵션 창을 보면 몇 가지 알고 가셔야 하는 것이 있는데 Maintain Offset 옵션은 setup을 할 때 C의 위치를 유지해 줄 것인지 P의 attribute 값과 일치시킬 것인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체크하면 유지됩니다. Constraint Axis 항목을 보시면 어떤 축들을 setup해 줄지 정할 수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Translate는 이동값, Rotate는 회전값입니다. 이런 식으로 axis의 일부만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Constraint 삭제는 outliner에서 C의 하위 노드에 있는 빨간 사슬 아이콘의 constraint 노드를 삭제해주면 됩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 constraint는 키가 들어가면 기능이 작동 안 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constraint setup 해두고 애니메이션 작업을 위해서 전체 키를 넣었을 때 마치 기능이 멈춘 것처럼 보여서 작업하는 분이 혼란을 느끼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처음부터 C에 키를 넣어둔 후에 constraint setup을 합니다. Blend Parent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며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 기능은 알아봤으니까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부모 노드가 한 개 있을 때 어떻게 활용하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Parent constraint 활용이 어려운 이유는 이 constraint을 유지했다가 끊었다가를 한 씬에서 반복하는 경우가 빈번하고 이때 키 관리나 위치 조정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constraint을 키고 끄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전통적인 방법은 채널의 Shape 탭에 있는 constraint 항목에서 특정 constraint 값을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 노드가 한 개일 때 이 기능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추천하는 방법은 Blend Parents입니다. 우선 Parents가 걸려진 C에 키를 넣게 되면 Blend Parents 항목이 생성됩니다. Blend Parents는 0의 값을 가지면서 나타나는데 앞서 2번 주의사항에서 말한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0의 값은 Parents 작동을 멈추게 합니다. 간단히 1로 바꿈으로써 Parents가 다시 정상 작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왜 Blend Parents로 constraint을 통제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기존에는 한번 constraint 된 object에는 키를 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Blend Parents를 이용하면 0으로 껐을 때 C에 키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키를 끊을 때 object의 위치가 많이 틀어지죠? 이거 다시 맞추는 것도 약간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키를 끊어야 하는 순간에 키를 끊기 전에 채널에 키를 먼저 넣어주세요. 그러면 현재 object 위치에서의 키 값이 축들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Blend Parents를 0으로 만들어주면 위치 변화 없이 부드럽게 constraint을 끊어줄 수 있습니다. 자, constraint 하나만 걸려 있어도 관리하기가 어려운데 부모 노드가 2기 이상일 경우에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모 노드가 둘 이상일 경우 setup도 2번에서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부모 먼저 선택하고 자식을 선택하면 됩니다. 부모가 여럿일 경우 동시에 다 잡고 마지막에 자식을 선택해도 되고 따로따로 부모 한번 자식 한번, 부모 한번 자식 한번 이렇게 반복해도 됩니다. 안타깝게도 부모 노드가 2기 이상일 때는 constraint 관리가 조금 전보다 복잡해집니다. 자, 여러분이 부모로 아빠 P와 엄마 M이 있다고 해봅시다. 둘과 동시에 관계를 끊으려면 Blend Parents를 0으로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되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하지만 P와 연을 끊고 M과의 관계는 지속하려면 Blend Parents는 constraint 자체를 끊는 기능이기 때문에 3번에서 소개한 첫 번째 방법인 Shape 탭의 constraint 항목의 개별 값들로 조절을 해야 합니다. 각 부모를 껐다 켜며 키를 넣어주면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constraint을 조절하면 C에 직접적인 키는 넣을 수 없습니다. 이때 새로운 테크닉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바로 locator입니다. 여러분이 이 locator를 활용하면 더욱 자유로운 애니메이션 수정이 가능합니다. Locator는 적어도 2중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3중이면 더 선택권이 많아지겠죠. Locator를 2중으로 만들어 C의 부모 노드로 만들어주고 최상단 locator에 P와 M으로 parents를 하면은 sub locator로 자유롭게 키를 넣어주면서도 양쪽 부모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setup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locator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가장 하위 locator를 선택해 주시고 자식 노드를 선택하시고 parents를 먼저 해주시고요. 두 부모를 선택하고 가장 상단의 locator를 선택하셔서 parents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부모에 따라가다가 중간에 키를 바꾸어 두 번째 부모에게 따라가도록 세팅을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식 컨트롤러가 튀어버리죠, 위치가. 자, 이때 두 번째나 세 번째 locator를 활용해서 위치가 바뀌는 순간 키를 주면서 위치를 매치시켜 주면 됩니다. 재생해보면 부드럽게 부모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Locator를 object에 딱 맞게 위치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난 스크립트 소개에서 소개해드렸던 Lookinator를 활용해서 target locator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마야의 기본 기능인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Parents에서 maintain offset을 끈 상태에서 object로 locator를 parents 걸면 locator가 object 위치에 딱 위치하게 됩니다. 이때 locator에 걸려있던 parents를 다시 삭제하는 방법으로 locator의 위치를 object에 매치시킬 수 있습니다. 완전 복잡하고 귀찮죠. 그러니까 저는 그냥 Lookinator 설치해서 target locator로 그냥 바로 생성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주 쓰게 될 거예요. 끝으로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 전체 키 타이밍을 옮길 때 parent constraint의 타이밍이 어긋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Blend Parents야 컨트롤러 속에 속해 있으니까 문제가 없겠지만은 이 Shape 탭에 있는 constraint는 이제 picker가 잡히질 않죠. 이때 outliner의 컨트롤러 아래에 있는 빨간 사슬 아이콘을 picker에 추가해 주시고 전체 키와 함께 선택하고 타이밍 조정하시면 어긋나지 않고 잘 옮겨집니다. 좋은 3D 애니메이터가 되기 위해 공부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 중 하나가 이 constraint이기 때문에 도움되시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제 constraint 만나면 "반갑다 친구야" 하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